야, 먼저 38번. 더 할게 없어서. 야, 38번 보면 중요하다, 얘. 오케이? 먼저 허수아 Z와 켤레복소 Z에 대해서 Z, Z bar 빼기 Z bar 하고 Z, 이게 얼마야? 7일 때 Z, Z bar의 제곱이 뭡니까? 이렇게 돼? 근데 Z 알아?
네.
Z 모르잖아. 그럼 방법 여러 가지야. Z 모르니 Z를 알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Z는 형태가 어떻게 돼?
B 플러스 BI.
BN. 그러면 Z bar는 BI 이렇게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I.
그러면 Z하고 Z bar를 곱하면 뭐야?
A 제곱 플러스 B 제곱.
A제곱 더하기 B제곱 합체가 되지. 그리고 얘는 Z바에서 Z 하라는 거잖아.
네.
그럼 얘는 A 빼기 BI고 A 플러스 BI지.
네.
맞죠? 그럼 밑에 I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제곱. 아, 유로.
유리화해야지. 이렇게 해서. 그러면 얘는 빼기, 여기 빼기 되고, 여기 밑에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지.
네.
그리고 얘 제곱하지.
네.
얘 제곱하면 어떻게 돼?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2AB I. 맞나, 여기까지?
네.
그리고 얘가 얼마?
7.
7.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여기에서 I가 있어?
아니요.
I가 없잖아.
네.
I가 없다는 건 A나 B 중에서 0이 됐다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분명히 뭐라고 했어? 허수 Z잖아.
허수 Z.
허수 Z는 절대로 B가 0이 될 수가 없는 거야.
네.
근데 I는 없어져야 되잖아. B는 0이 아니야. 그러면 뭐가 돼?
A가 0이에요.
A가 0이어야 돼. A가 0이면 결국 얘는 B제곱. 얘도 얼마?
B 제곱.
B제곱. A가 0이잖아.
마이너스
없어지지? 없어지지. 그럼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B제곱.
B 제곱.
이게 7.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B제곱 B제곱이니까 얼마?
1.
그럼 B제곱은
6.
6이지. 됐나요?
네.
그러면 먼저 얘. 야, Z는 뭐야? 결국 B, I지.
네.
그리고 얘는 Z바는 마이너스 BI잖아.
네.
근데 앞에서 플러스 BI지.
2BI.
그거의 제곱이잖아. 그러면 얘는 2BI잖아.
네.
얘 제곱하면 뭐야?
4B.
B 제곱의 I 제곱이지.
I.
I 제곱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4B 제곱이 얼마인지 묻는 거야. 근데 B 제곱이 얼마야?
6.
6. 답은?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24.
됐나 여기까지?
네.
다음 42번 갈게. 네. 42번. 42번 보면 x 더하기 yi의 평면을 이렇게 했어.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yi가 있어. 근데 복소수 4 플러스 in은 좌표평 위에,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있을 때 얘 좌표는 x, y가 된다 이 뜻이야. 네? 근데 문제는 뭐야? 4 플러스 p 5i의 i의 n승이야. 그때 P50, P50, P51, P52 어디까지? P53의 좌표를 구해서 그 네 점을 만들어진 사각형 넓이 구하래. 그럼 P50의 좌표는 얘가 얼마야? 50이 된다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P50은 얼마야?
80.
아, I50이 뭐야? I50이 뭐야?
아니, 50, 아니, 48까지가.
48까지가 I 제곱이지?
네.
얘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그럼 마이너스 1이니까 얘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i가 되겠지?
네.
그럼 P50의 좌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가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얘가 51이 되면 어떻게 돼? i의 51은 i의 3승이랑 같지? 그럼 얘는 뭐야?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그러면 얘는 4 플러스 5i, 5i에 마이너스 i를 해주는 거잖아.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4i가 되고 마이너스하고 플러스 5가 되지.
마이너스 5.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아.
그럼 P51은 실수항이 5니까 5, 마이너스 4가 된다고. 그러면 52는 i의 52는 얼마야? 4의 배수잖아. 그럼 얘는 1이지. 맞나요?
네.
그러면 얘는 1이야 그냥. 그러면 1이니까 P52는 2는 1이니까 그냥 4,5가 되는 거지 그냥. 그리고 I53은 뭐겠어? 그냥?
마이너스 네.
그냥 i겠지. 그럼 i를 곱하면 4i가 되고 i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5가 되잖아. 그럼 P53은 마이너스 5, 4가 된다 이거. 그러면 이 네 점으로 만들어진 사각형, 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지. 다음에 5, 5, 마이너스 4.
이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4, 4, 5. 여기 4, 5가 여기 있지. 다음에 마이너스 5, 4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 넓이 구하는 거 아니야? 맞아, 틀려?
아니요.
그러면 얘는 지금 뭘까? 별명.
사각.
사각형이니까 사각형이잖아. 사각형.
가로.
어쨌든 딱 보니까 뭐야? 마름모야. 마름모의 우리가 두 점 사이 길이를 구할 수 있나? 못 구하지.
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지금 모르면 이런 이 빨간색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틀려?
아니에요.
그러면 얘의 길이는 얼마야? 마이너스에서 5니까 여기 10이지. 여기도 얼마? 그러면 전체 넓이는 100이야. 네? 그러면 이거 넓이를 빼면 되잖아. 맞아, 틀려? 그러면 여기는 얼마야? 1이지. 여기가 마이너스 4고 여기가 5니까.
그쵸.
그리고 얘 길이는 마이너스 5에서 4까지잖아.
걔는 9요. 9요.
그럼 9지.
네.
그럼 이거 넓이는 얼마야? 2분의 9지. 몇 개 있어?
4개요.
4개 있다고. 18. 그래서 빼기. 그럼 얘는 답은 얼마?
82.
82가 된다. 됐나 여기까지?
네.
네. 다음 43번 가자. 43번 보면 ZM이 I의 M 더하기 마이너스 I의 M 이렇게. 다음 옳은 거 찾아. 이런 문제는 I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러면 규칙성을 먼저 찾아. 그게 무슨 말이냐? Z1이 뭐냐 이거야. 그러면 얘는 i분의 1, 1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i분의 1이니까 0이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야, m이 홀수면 마이너스 항상 살지.
네.
M이 홀수면 항상 얘 마이너스니까 없어지게 돼 있어 항상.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M이 홀수면 ZM은 항상 뭐야? 0이 나온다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네.
그러면 Z2는 2는 i제곱이고 더하기 제곱이면 얘도 i제곱이잖아 그냥.
네.
그럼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이니까 얘 마이너스 2가 나오겠지. 그러니까 Z3은 뭐겠어?
0. 홀수네. 그러면 Z4는?
마이너스 2.
I의 4승, I의 4승이잖아. 맞아.
네.
4승은 뭐야?
1 1.
1. 1 더하기 1이니까 얘네 2가 나온다 이거야.
아.
그러면 홀수는 계속 0이고 다음에 이게 Z5가 되겠지?
네.
이게 Z6, 이게 Z7, 이게 Z8.
6 8
아, 2, 6, 10, 10, 14. 이런 식은 다 마이너스이고 4,
8.
12, Z16 이런 건 다 뭐야? 결국 2라고. 그럼 찾자. 기역. 기역은 존재해?
아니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게 있어?
없어요.
없지?
네.
그리고 니은. 니은 보면 0 맞아 틀려?
맞아요. 맞죠.
맞지? 이게 두 칸 차이잖아, 짝수에서.
네.
얘도 다 보면 2, 6하고 8 두 칸 차이잖아.
네.
그러면 부호가 다르잖아. 무조건 0. 그래, 니은 정답. 그러면 ZM하고 Z bar M이 같은 게 이거 있다. 있어 없어?
1차
뭐일 때?
Z가 3.
홀수면 0, 0으로 같잖아. 짝수면 돼, 안 돼?
안 돼요.
짝수면은 다 되는데?
가능한가? 다 돼?
왜냐면 ZM은 0 아니면 마이너스 2잖아. 그러면 실수만 있잖아. 켤레를 해도 실수야. 다시 말하면 ZM이 A란 실수면 ZM도 뭐야? A야. 왜? 켤레는 뭐야? 허수의 부호만 바꾸잖아.
네.
그럼 그냥 모든 M에 대해서 다 성립하네. 그래서 답은 뭐야? 니은 이거 다 5번. 다음 47번 갈게. 어떻게 네. 너무한가?
네?
아니야? 4M. 2. 야, 이거 뭐야? 1 마이너스 i 1 플러스 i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아, 이거 뭐야?
어,
위에가 플러스잖아. 그럼 뭐라고 했어?
2,
I.
어.
1 마이너스, 우리가 외울 때 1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i.
아.
1 플러스 i의 제곱은 2i.
2
그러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i 이렇게 써. 그러면 이건 먼저 뭘 해야 돼?
유리화 해야지. 그럼 밑에 2잖아.
네.
그럼 얘는 2i니까 i 나온다고. 다시 말하면 1 마이너스 i, 1 플러스 i면 얘는 i라고. 그러면 1 플러스 i, 1 마이너스 i면 마이너스 i라고. 이걸 먼저 알아두면 얘는 결국 뭐야? I의 4의 n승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i의 2n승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나? 지워도 돼? 이건? 그러면 야, 우리가 a의 제곱의 3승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a의 6승이라고 하지. 그럼 6승은 2하고 3을 쪼개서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그럼 얘는 이렇게 만들 수 있어? i의 4승의 n승이잖아.
네.
i의 4승 얼마야?
1.
1. 그럼 얘는 무조건 1로 나오지. n이 뭐가 되든. 얘는 짝수지. 2. 안에 들어가면 얘는 뭐야? 그냥 i의 제곱에 n이 되는 거 아니야.
네.
해봤자 이 마이너스는 짝수니까 플러스 해도 되지.
네.
여기까지 돼?
네.
그러면 i 제곱은 얼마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n이야. 돼? 그러면 f1은 얼마겠어?
2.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잖아.
2,
2. 그럼 f2는 짝수가 되지. 그럼 플러스가 되지. 그럼 빼기잖아.
0.
0.
F3은 2.
2.
F4는 0.
0.
아, 홀수는 2, 짝수는 0이 나온다 이거야. 그럼 이제 찾자. 그러면 지금 뭐야? 문제 다 했어. F1 빼기 F2 더하기 F3 이런 식으로 빼기 F4 이렇게 해서 땡땡땡땡 마이너스 F100이잖아. 짝수는 다 어디로 가? 얘네 다 0으로 가지.
네.
그럼 뭐만 있어? 홀수만 보면 되지.
네.
홀수 몇 개 있어?
50개.
50개. 홀수가 다 2니까 답은 얼마?
100.
이렇게 답 내면 되지. 다음에 51번 갈게. 51번. 51번 보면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있어. 야, 먼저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다 치자. 얘하고 별개야. 이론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원래?
루트 AB.
그냥 루트 AB가 돼 원래는. 근데 만약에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는 경우가 있어.
둘 다 음수.
그러면 얘는 어떤 의미야? A가 0보다 작고 B가 0보다 작은 경우지. 당연 AB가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으면 이렇게 하는데 원래는 등호 집어넣으면 돼, 안 돼? 등호 있어도 상관이 없어 원래.
아.
근데 AB가 0이 아니다 이런 조건이면 이 검은색을 많이 쓴다고 했지.
네.
그리고 나서 원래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어. 그럼 원래는 어떻게 해?
루트 A분의
A, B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만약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AB가 돼. 그럼 어떻게 돼?
네. A 마이너스 양수.
A는 음수, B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등호 집어넣어야 돼.
네.
그러면 이제 51번 할게. 야, A는 이 범위일 때 루트 마이너스 A, 루트 A 마이너스 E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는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지.
네.
얘도 뭐야? 음수지.
네.
그럼 어떻게 해? 합치면 마이너스 해서 얘랑 곱한 얼마야?
아크 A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야.
플러스 2
다음에 더하기 루트 a 2 마이너스 a. 이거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얘 양수, 음수야?
양수.
양수. 양수면 그냥 어떻게 돼?
루트 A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그러니까 얘 그냥 하니까 2a 마이너스 a 제곱이지.
네.
그럼 얘는 부호가 반대네?
네.
똑같잖아.
네.
그럼 없어지네.
네.
그럼 뒤에 거 두 개만 보면 되네? 그럼 뒤에 건 루트 a 마이너스 2 루트 2 마이너스 a. 얘는 그대로 냅둬.
네.
아, 냅두고 잠깐. 다음에 루트 2 마이너스 a. 다음에 a 마이너스 2야. 오케이. 잘 봐. 이건 뭐야?
2 양수.
양수지. 양수면 아무 조건이 아니지.
네.
그럼 얘는 어떻게 할 수 있어? 따로따로
묶을 수 있어요.
루트 이렇게 해줘도 되는 거 아니야?
네.
곱하려면 똑같네? 똑같아. 그럼 얼마야 얘는?
1.
답은 1이야. 네? 만약 이게 음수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따로 계산해서 곱해줘야죠.
이게 음수, 얘가 양수라면 따로 분리하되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
봐봐, 이렇게 음수면 마이너스 생기잖아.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가 이쪽으로 넘겨놔야 되면 되지. 됐나요? 다음 54번. 54번 서로 다른 양수. 그러면 루트 C-B, 루트 A-B가 마이너스 루트 C-B, A-B 이렇게 됐어. 어? 마이너스 생겼지? 그럼 뭔 말이야? A-B는 0보다 커야 돼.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얘는 왜 안 들어가?
2
A, B, C는 서로 다르다고 했어.
그 양수라고
그래서 0보다 크다 해야 돼. 원래 이 조건이면 등호 집어넣어도 상관없는 거야. 그리고 C-B는 뭐야? 0보다 작아야 돼. 그럼 여기에서 A는 B보다 큰 거지. 얘는 C는 B 이렇게 된 거지. 그러면 결국 그 부등호 범위는 C, B, E 이렇게 돼 있는 게 얘 범위야. A가 제일 크다 이거지. 그러면 절대값 B-A, 절대값 B-C, 절대값 A-C야. 그러면 B-A면 양수야 음수야?
아, 양, 음수.
음수지. 그러면 절대값 벗길 때 어떻게?
네.
마이너스 붙여서 써줘야 돼.
네.
양수야 음수야?
양수.
양수잖아. B가 크잖아. 그러면 그냥 그대로 나오면 되지. 양수야 음수야?
음수. 아, 양수, 양수.
양수. 그냥 그대로 나와. 그러면 얘 정리하니까 BB면 없어지네. 그래서 2A-BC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야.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55번 갈게.
네.
다 이거야. 범위 구하는 거. 55번. 55번 보면 루트 A하고 루트 B가 있는데 마이너스 AB가 됐어. 근데 AB가 0이 아니라고 했지.
네.
그러면 조건이 어떻게 돼? A는 0보다 작고 이게 나와야 돼.
A는 T 마이너스
그리고 루트 A하고 루트 C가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AC 이렇게 됐지. 왜?
0보다
결국 C는 0보다 커야 돼. 그러면 하자. 루트 A제곱 더하기 루트 B제곱 루트 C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빼기 A 마이너스. 야, A 양수 음수야?
음수요.
야, 원래 루트 A 제곱은 절대값 A와 같은 거야.
네.
그러면 절대값 A, 얘 음수잖아. 그냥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네. 네.
B도 음수지.
마이너스 양수요.
C는 그러면 C야. 그러면 AB 음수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고.
마이너스
얘 음수지.
네.
마이너스 붙이면 플러스 되지 여기.
네.
그냥 플러스 A 마이너스 C 이렇게 돼. 왜 지워?
100점 맞은 건 바로 됐는데 네가 100점 맞은 건.
이렇게. 그럼 남는 거 뭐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다. 안녕.